1975년까지는 원래 2호선이 영등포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여의도를 지나서 마포 지나서 왕십리가 종점일 예정이었는데 강남 개발이 굉장히 중요해지면서 여러모로 이 구자춘 서울시장님이 갑자기 노선을 직접 그려서 바꿔버려요. 강남 지나는 걸로. 근데 이게 20분 걸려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한국경제사 강남개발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명문고와 아파트 이 두 가지가 강남 개발을 성공으로 이끈 이야기를 들어봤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들었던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
음.
16년 동안 1,000배에 이르는 강남의 땅값 상승.
네.
누가 일으키고 누가 이득을 봤나 이걸 좀 알고 싶어요.
일단은 강남에 땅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무조건 이득을 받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재개발하면 무조건 오르잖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국토개발을 하면은 땅값이 오르는 거는 당연하니까 정부가 이렇게 중점적으로 개발하는 강남 땅값이 오를 거 모르는 사람은 그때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강남 같은 경우에는 좀 특수했던 게 뭐냐면 오르긴 오를 건데 문제는 이게 5년 후, 10년 후에 오르는 게 아니고 내일 올라, 모레 올라, 일주일 후에 올라. 말 그대로 이제 자고 일어나면 오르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속도가 어느 정도였냐면 강남 개발 처음 시작된 데가 말죽거리거든요.
네, 말죽거리 잔혹사.
네. 그쵸, 그쵸. 근데 이게 1966년에 평당 200원에서 400원 했어요.
오, 네.
근데 1968년이면 2년 후죠.
네.
2년 후에 평당 얼마 있을 것 같으세요? 세게 불러보세요.
평당 200원에서 400원이었다 했죠?
네.
그러면 한 500배? 아니면 800배?
<laughs> 그렇게까지 오르진 않았고요.
네.
<laughs> 예, 한 20배 올랐는데 사실 2년 만에 20배 오른 게 대단한 거예요.
오.
이제 평당 200원에서 400원 하던 땅값이 1968년에는 평당 4,000원에서 6,000원을 합니다.
이거 주식 단타도 아니고 이거 코인인데요?
네, 그쵸. 그쵸. 부동산으로 좀 코인을 하던 시대였는데.
70년대 사람들은 부동산으로 코인을 했다.
<laughs> 네. 그렇죠. 아무데나 산다고 이렇게 오른 건 아니고요. 강남도 사실 지금이야 좁지 그때는 이제 이렇게 그냥 황토 밭이니까 찍어가지고 깃발 꽂으면 20배 이런 거는 아니고 물론 오르기는 오르지만 자, 이거를 지하철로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저희 뭐 내가 땅이 있는데 거기 지하철 들어온다 그러면 되게 부동산 호재잖아요.
그럼요. 역세권.
그쵸, 그쵸. 근데 이게 그 역세권 안에서도 지하철 직통 연결 건물하고 지하철 도보 20분하고 달라요.
20분은 사실 좀 역세권이라고 치기에는 좀...
아, 우리 전단지 보면 다 역세권이라 그래요. 더블 역세권. <laughs> 어쨌든 이제 굳이 땅 투기를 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내가 어차피 사는 강남 땅인데 그 지하철 들어오는 그 역세권 건물을 딱 깃발을 꽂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 아시는 분들이 바로 그 당시 복부인이라고 불리셨던 분들이죠.
아, 이거는 이분들은 일반인이 아닌데요?
그렇죠. 이거를 알면 일반인이 아니죠.
네.
네, 이 복부인들이 누구셨냐? 정부 고위 관계자들의 부인이었어요.
역시.
그렇죠. 이제 이 고위 관계자인 분들은 낮에 직장에 계셔야 되니까 경제 공동체인 부인이 이제 팔다리가 돼서 대리로 움직인 거죠.
부부는 일심동체다.
그렇죠. 1970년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요. 저격을 해놔야 대놓고 전직 장관이나 장성, 은행가의 부인들이 네네 수천 평짜리 땅덩어리들을 사고 팔고 되팔곤 했다.
복부인들.
이 공직자 내부 정보를 이용을 한 거거든요. 1970년 저희 강남개발 막 시작할 당시에 이 내부 정보를 이용하시던 공무원들은 특히 서울시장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네.
10년이나 기다릴 필요가 없었어요. 이제 김현옥 서울시장님이 이제 강남구 삼성동 땅 28만 평을 네, 28만 평 맞죠?
네. 28만 평이에요?
25만 평이에요.
와, 25만 평.
25만 평을 콕 집어줘서 이제 서울시의 도시계획과장인 윤진우 씨가 그 땅을 사요. 근데 이게 또 그 시장님 돈으로 산 것도 아니고 청와대 돈으로 삽니다. 그리고 바로 1년 뒤에 팔았어요. 1년. 얼마 버셨게요? 그래도 억 단위로 벌었겠죠?
그렇겠죠.
맞아요.
네.
18억 원을 차익으로 남겨요.
그때 당시에 18억.
네네.
와, 이거 지금 돈으로 치면 얼마죠?
한 370억 정도, 2017년 기준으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370억 정도 되더라고요.
야, 이게 공직자 내부 정보 이용해서 투기하는 거 이거 불법이잖아요.
완전 불법이죠. 사실 이게 내부 정보 이용이라는 게 진짜 중대한 시장 질서 교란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엄중한 불법이에요. 선진국에서는 이거 굉장히 범죄죠. 중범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중범죄죠.
예, 우리나라에서도 사실은 중범죄예요. 지금 증권사 직원들은 주식거래 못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공무원들 뭐 겸직금지 뭐 왜냐하면 자기 이해관계에 있는 데랑 좀 이렇게 짬짬이 해먹을까 봐 안 되는데 이때 당시 시장님은 본인이 개발 발표 예정인 땅을 미리 청와대 돈을 들여서 사세요.
청와대 돈으로. 아, 이거는 정치자금이라는 얘기거든요.
네.
이게 정치자금으로 이 차익이 들어갔을 거고 71년에 또 부정선거로 유명한 대선이 열립니다.
그렇죠. 사실 그래서 이게 강남 개발 가지고 워낙 이런 게 얽혀 있어서 말이 많아요. 근데 저는 투기 조장까지는 솔직히 좀 변명을 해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그 체비지, 우리가 계속 말했던 체비지라는 방식만 놓고 보면 이게 땅값이 오르지가 않으면은 땅 주인도 손해를 보고 정부도 사실 손해를 보고 개발 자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투기를 조장하는 것 자체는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안 그러면 그냥 개발할 돈이 없어가지고 개발 자체가 안 되는데. 근데 이제 정치 자금으로 그걸 썼다.
네.
이거는 좀 변명이 어렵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강남 개발이 성공을 해야 정부도 좀 돈도 생기고 앞으로 뭐 저희가 지하철 얘기할 거지만 그런 인프라도 좀 깔고, 이게 인프라라는 게 사실 한번 깔아놓으면 그만이 아니라 계속 유지 보수를 해야 되거든요. 확장도 하고 이제 그 돈 자체가 없으니까.
그쵸. 확충도 해야 되고.
그래서 요 강남 개발을 반드시 좀 성공을 시켜야 되는 미션이 있었는데, 국토 개발에 성공을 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 다시 말하면 결국 사람들이 와서 경제 활동을 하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이제 알아서 좀 돌아가는 게 좀 성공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강북에서 안 내려온다.
안 내려오고 있었죠. 1970년대 초중반까지.
아.
그래서 이제 명문고 이전했어.
네.
아파트 세웠어.
네.
동시에도 뭐를 하기 시작하냐면 교통 인프라, 대중교통 인프라 자체를 또 강북에서 빼가지고 강남에 집중을 시키기로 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강북에서 잘 돌아가고 있던 고속터미널들을, 한두 개가 아니고요. 되게 여러 개 있었는데 고속터미널들을 강남으로 옮겨오기로 합니다.
고속터미널이 원래 강북에 있었어요?
네, 강북에 많았어요. 강북 여기저기 좀 흩어져 있었고, 이게 저희 지하철 1호선 개통이 1974년이거든요.
네.
근데 그전에도 사람들이 대중교통 타고 이동은 해 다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버스가 사실은 가장 중요한 교통수단이었습니다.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 버스 터미널을 옮기면서 지하철 건설 계획도 원래는 강남을 지나는 게 조금 더 한참 뒤에 있는 계획이었는데 앞당겨가지고 2호선을 지금 같은 강남 지나는 노선을 변경도 해버립니다.
얘기 듣다 보니까 제가 조금 이상하게 생각이 되는 게 있는데 지금 강남을 정부가 주도를 해서 아주 계획적으로 집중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교통 인프라도 이렇게 집중을 하는데 고속터미널과 남부터미널은 3호선에 있어요.
<laughs> 맞아요.
네. 2호선 강남으로 변경했다고 했잖아요.
네네.
2호선에서 고속터미널이랑 버스터미널 다른 데로 가려면은 교대에서 굳이 환승해서 한 번 더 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거는 교통 인프라를 지을 때 좀 너무 불편하게 지은 건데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그렇게 편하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저희 당시 고속 성장을 할 때 경제가 모든 게 이제 정부 주도하에 한 거는 맞아요. 근데 계속 너무 고속 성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이 너무 빨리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계획을 세우고 다음 계획을 세우잖아요. 그럼 계획은 계획인데 되게 계획 파괴적인 계획이 세워져 버려요.
이게 무슨 소리지? <laughs>
<laughs> 사실 이제 자료를 좀 보면은 1975년까지는 원래 2호선이 영등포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번화했던 영등포에서 출발을 해서 그 신흥, 그때 여의도가 좀 신흥으로 떠오르고 있었거든요.
네. 그쵸. 국회 막 짓고.
예, 네네네네. 여의도를 지나서 마포 지나서 왕십리가 종점일 예정이었는데 이 강남 안 지나가잖아요.
그러게요. 완전히 강남이랑 관계가 없는데요?
예, 근데 이제 강남 개발이 굉장히 중요해지면서 여러모로 그 당시 서울시장이 구자춘인데 이 구자춘 서울시장님이 갑자기 노선을 직접 그려서 바꿔버려요. 강남 지나는 걸로. 근데 이게 20분 걸려요.
노선을 직접 그려요?
네.
20분 안에 그걸 다 그리는 것도 대단한데요?
이게 또 문제가 뭐냐. 아까 말씀드렸던 고속터미널 때문에 교통부가 서울시하고 엄청 갈등을 빚어요.
네. 아니, 근데 교통부는 나름 정부 기관인데 정부에서 이거를 이렇게 주도를 하는데 서울시랑 왜 갈등을 빚어요?
네. 왜냐하면 어쨌든 행정부는 사람들이 불편하지 않게 행정을 이렇게 하는 게 좀 목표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강북에 사람들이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고속터미널을 아주 잘 이용하면서 뭐 이게 완벽한 건 아니었지만 어쨌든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갑자기 빼요. 그럼 강북에 있는 사람들은 되게 불편해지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교통부로서는 어떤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아, 행정을 지금 진행 중인 부서니까.
네, 네.
근데 또 그게 말이 되는 게 이게 강북을 규제만 했지 뭐 강북에 있던 기존 인프라 다 막 폭파시켜서 없애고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거기 계속 사람들 살고 다니던 학교 회사 다 다니고 뭐 다들 거기 있으니까 계속 머물겠죠?
네. 그렇죠.
인프라 쓰면서.
맞아요. 그래서 서울시와 이제 그 중앙정부로서는 사람들이 있는 인프라를 쓰면서 계속 거기 머무는 게 싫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게 버스 회사가 다 국영이 아니잖아요.
그쵸. 다 민영이죠?
그러니까 예, 버스 회사들도 반대가 좀 심했었어요, 그때. 그냥 강북 터미널 승객 수가 하루 평균 4만 3천 명.
음, 네.
근데 그 당시 강남에 있던 버스 터미널 승객 수는 하루 평균 1,200명.
뭐 12,000명도 아니고 1,200명.
네, 97대 3이에요.
7대 3도 아니고 97대 3이면 이건 뭐 버스 회사 입장에서도 너무 손해가 심한 거잖아요.
그쵸. 이게 당장의 수익을 좀 포기해야 되는 문제가 되니까.
음.
그래서 이 버스 터미널은 사실 또 따로 할 얘기가 되게 많은 게 버스 터미널대로 위치가 되게 여러 번 바뀌었어요. 버스 터미널 하나만 있었던 거 아니고 지금 뭐 시외 버스 터미널 있고 고속버스 터미널 있잖아요.
네.
이것도 사실 좀 원래 바뀐 거예요. 원래 이제 역사 위치가 좀 바뀌었고 그 바뀐 것도 여러 번 돌아다녀가지고 이 당시 경제 계획들을 보면은 뭔가 중장기적인 플랜을 치밀하게 짰다.
음,
이거는 뭐 그냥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약간 임시 변통.
네, 문제가 생겨. 빠르게 대처해. 이걸 대처했더니 저기도 문제가 생겨. 그럼 또 엄청 빠르게 대응을 해. 이게 좀 반복되는 양상을 보여요. 이게 사실 고도성장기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너무 급격하게 경제가 성장을 해서 네, 그때그때 대처를 했어야 됐다.
네, 뭐가 자꾸 너무 바뀌니까. 네, 네.
그럼 이제 뭐 정리를 해보면은 뭐 버스 회사 같은 민간 기업, 그다음에 뭐 기존에 서울에서 잘 살던 명문고 보내는 사회 지도층, 다 이제 강북을 중심으로 살고 잘 멀쩡하게 살고 있던 사람들인데 이런 자리 잡은 서울 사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제 강남이 개발이 됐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강남은 뭐 정부가 만든 도시다.
음.
이렇게 의미가 정리가 되네요.
네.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안 나온 얘기가 하나 있어요.
뭐죠?
제가 처음에 얘기했거든요.
네.
아니, 다 내려왔는데 제일 중요한 청와대가 왜 안 내려와요?
아, 그렇죠. 사실은
이게 제일 먼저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청와대 얘기를 시작을 했잖아요. 이렇게 청와대가 습격을 받았기 때문에 이게 중앙정부의 동기 자체가 바뀌었다.
네.
이런 얘기를 저희가 1편에 했었는데 안 내려갈 생각을 했을 리가 없죠.
네.
합니다. 내려갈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 강남으로 이게 짜잘짜잘하게 강남으로 옮겨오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한 게 아니고요. 그것보다 훨씬 더 아래로 내려갈 생각을 했어요.
가천 그쪽쯤인가요?
아니요. 충남 공주로 가려고 했습니다.
세종시요?
네네, 그쪽이요. <laughs> 네, 이제 너무 불안한 거죠. 너무 사실 뭐 한강이 막아준다고 하지만 강남도 북한이랑 가까운 건 사실이에요. 전쟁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그렇죠.
네. 그래서 충남 공주 쪽으로 가려고 1977년 정부에서 신행정수도 건설 계획을 세웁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계획이 진전이 됐었냐면요. 실무기획단까지 구성이 돼요. 그런데 2년 후인 1979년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11.6 사태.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불발이 된 거군요.
네.
그럼 그 뒤로는 사실 얘기가 전혀 안 나왔어요, 이 지역이. 그래서 역사 내내 얘기가 안 나오다가 노무현 대통령 때 그 행정수도 얘기를 하면서 세종시 얘기가 나오죠.
네. 맞아요. 그때 뉴스에서 뭐 부정적인 내용 많이 나왔었지만 그런 내용도 나왔어요. 뭐 박정희 계승하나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리고 세종시 얘기 제가 또 책에 쓰지 않았습니까?
그쵸.
저희 꼬리에 꼬리를 무는 한국경제사 책에서 <laughs> 네, 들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들어드릴까요?
이 첫 번째 챕터 부동산에서 세종시는 제가 인구정책 위주로 좀 다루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가 오늘 오를 땅, 내릴 땅, 이제 정부가 정해준 네, 강남 개발기의 속사정을 좀 알아봤습니다.
정말 정해졌다.
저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 좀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부동산은 역시 교통과 교육이 좌우한다. 그리고 이 교통과 교육은 개인의 노력과는 별로 상관이 없다.
정부가 한다.
네, 정부가 한다.
잘 들었습니다.
네.
재밌네요, 이거 경제사.
경제사 재밌죠? 오해를 푸세요. 경제는 재미있는 과목입니다.
네, 인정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교통 인프라까지 강남 개발 성공한 이야기 잘 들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